자, 족쇄봉 노가다 5일차 시작하겠습니다. <laughs> 타돈엑스. 아, 11개면 충분해. 이제 없는데 어떻게 나와, 이씨. 넥슨도 월급 히페리온 뽑는데 질렀으면 좋겠다, 이 새끼들. 이거 왜 채팅창이 리셋되냐, 계속. 또사바 부럽다. 또사바 너무 좋지, 그거 타니까. 된 것 같아. 오케이, 오케이.
안녕하십니까.
5선?
우선 안 받습니다.
음. 우와, 야, 속도 뭔데?
아, 딜. 에반데.
야, 속도 미쳤다, 그거. 1대0.
오케이. 어이. 허허이. 어,
어?
갑니다. <laughs> 하이. 여기 키보드는 사셔야죠. 아, 내 거나 안 보고 가구나.
그때그때 달라요.
아우.
아, 이제 더 이상 안 줘줘야지. <laughs> 오, 씨.
나이스! 잘 가요. 형님? 갖고 가시면 안 됩니다.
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?
겨우한데. 아,
이거 나 이거 자신 있어.
아, 맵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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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나 운다 약한데.
매운 불맛 원조.
오!
아! 어허. 아, 아, 병만은 위험한데.
끝내주겠어. 위험해서 골랐지. 어, 잘못됐어.
우, 아, 어허.
라인 오졌다, 진짜. 이게 바로 크라스.
형님, 방송하실 거죠?
어, 형, 저거 빙고 한번 까보고.
까러 가십시오!
아이씨, 시원하게 날려주네? 두 개 있다, 야, 두 개. 아, 씨.
여러분들, 오늘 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주무시기 전에 유튜브 검색창에 류또삽 검색하셔가지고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야, 얘 구독 좀 해줘라.
장난이고, 우리 <laughs>
에미야, 에미야, 쟤 구독 좀 해줘라. 어허.
안 해줘.